잘 썼어. 뭐 이 정도면 되지. 야, 사람들 우리한테 완벽한 걸 원하지 않아. 어? 야, 너랑 나랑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만들었으면 완벽하지. 예, 월빈. 제 동생이 지금 인천에서 어, 그 철물을 다루고 하는 목공소, 아니 제철소? 제철소는 너무 거창한데? 하여튼 공장이 있어요. 작업을 할 수 있는 작업 공간이 있고 공장이 있어서 거기서 삼 단 쉘프를 만들어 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도면도 막 여러 개 생각을 해보고 여러 가지 참고를 해봤는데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성격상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안녕하세요, 월빈입니다.
존나 먹고 있네. 그지? 이게 외경이.
이게 지금 만들다 보니까 이게 너무 길어요. 길어서 사이드를 다시 갈아내고 이렇게 짧게 해도 충분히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는 걸로. 안녕, 칸. 아우, 뭐 올라왔어? 어이구, 아우, 무서워. 얘는 칸이에요. 센트버나드. 이만한데 오 개월이네. 이만한데 오 개월이에요. <laughs> 아우. <laughs> 우구구구 우구구구구. 얘한테 만약에 나무를 잘라먹으면 뒤 카메라, 어. 뒤 카메라. 나무를 얹으면 나 나무 상판 밑에다 이렇게 해서 내가 내가 하는 순서.
걔는 다리 쪽이야, 형. 여기다 끼는 거야?
아, 그래?
어. 저쪽은 아예 갈아놓지도 않아갖고. 나무? 이건 어차피 도색할 거고.
도색 안 하고 그냥 가지고 다녀도 재밌겠네. 어?
잘 썼어야지.
잘 썼어. 뭐 이 정도면 되지. 야, 사람들 우리한테 완벽한 걸 원하지 않아. 어? 야, 너랑 나랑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만들었으면 완벽하지.
이렇게.
예, 월빈.
여기 재밌는 거 되게 많아. 나 이거, 이거, 이거 타고 많이 놀아.
안녕하세요, 월빈입니다. 어, 제가 오늘 인천에 와서 제 동생이랑 최종적으로 만든 건 이 삼 단 쉘프예요. 어, 맨 처음에 도면도 여러 가지 만들어보고 뭐 아이디어 착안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최종적으로 나오긴 나왔는데 도색까지 지금은 딱 끝마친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단은 매쉬망으로 처리를 했고 삼 단은 일단 얇은 철판을 대놓긴 했는데 맨 위에 부분 이 상부는 원목으로 대체를 할 것 같아요. 중간에 한 두 번 망쳐갖고 다 때려치려고 그러다가 아, 너무 더워서 때려칠 뻔했는데 꿋꿋하게 어떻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최종 어, 무광 블랙으로 해서 만들어 봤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이걸 처음으로 동생이랑 만들어 본 거라서 다음은 뭔가 좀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이거보다는 좀 변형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 여러분, 결론은 웬만하면 돈 주고 사서 쓰세요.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까지 월빈이었습니다.